빠꽁.
반갑습니다.
지금 사장님 일해야 된대요.
네.
빨리 암기팁 해달래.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왕건의 업적을 같이 좀 왕건의 그 업적에 대해서 네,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왕건의 업적?
먼저는 왕건 하면은 가장 큰 그 정책이 있습니다. 바로 북진 정책이죠. 그러니까 북진 정책이 은근히 외울 게 많아요.
네.
그래서 북진 정책을 외우는 마법의 주문 노래 제목은 북고 거서 청령입니다.
오케이.
네. 근데 다들 이게 노래로 만들었는데 다 아는 멜로디예요. 그래서 다 부를 수가 있어요.
알 것 같아.
네. <laughs> 근데 뭐 하려고 하니까 되게 민망하네요.
아니요, 진짜 쉬워야 돼, 애들이.
네. 네. 아, 쉬워요. 아니, 어려워요. 모르겠어요. 할게요, 그냥.
고!
약간 트로트 느낌으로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려 계승의지로 고려를 세운 태조왕건 북으로 전진한다. 이거 한번 같이 불러주세요. 아시겠죠? 이거 대충 알겠죠? 네.
아니, 내가 왜 웃긴지 알아?
네. 뭔데요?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뒤에 표정이 너무 안 좋아.
네. 아, 그래요?
제 표정이 <laughs> 지금 너무 좋고.
1, 2, 3, 4. 고구려 계승의지로 고려를 세운 태조왕건 북으로 전진한다. 한 번 더! 고구려 계승의지로 고려를 세운 태조왕건 북으로 전진한다.
싸!
발해를 멸망시킨 거란 잡으러 서경을 기지삼아 북으로 북으로 영토를 확장했네. 청천강 영만까지. 주문! 북고거 서청령 왕건의 북진정책 주문을 외워봐. 북고거 서청령. 여러분들 여섯 글자만 외우면 돼. 북진정책은 북고거 서청령. 북은 이제 북진정책의 북이고요. 고는 고구려 계승의지. 거는 이제 거란족을 조진다. 그죠? 그리고 서는 서경인데 이제 북진정책의 전진기지 서경이죠. 네. 그리고 청령은 정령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니까 청천강부터 영흥만까지 영토를 늘렸다. 이겁니다. 북고거 서청령. 외웠죠, 여러분들? 다 같이 1, 2, 3, 4. 북고거 서청령.
상상하면서 한 번 더.
북고거 서청령 왕건의 북진정책 주문을 외워봐. 북고거 서청령. 여러분들 북고거 서청령
북고거 서청령.
됐어,
북고.